존경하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제가 새해 인사가 좀 늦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뉴욕이 난리가 났습니다. 코로나 오미크론 확진자가 폭증을 해가지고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여러분들께 백신 성분도 공개해야 되고 여러 가지 지금 특강이 있었는데 그거를 지금 못하고 이렇게 차일차일 차일피일 미루다가 오늘에서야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새해 인사를 드리고, 또 지금 뉴욕 상황이 너무 심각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굉장히 중요한 이 오미크론 확진자들의 그 특성에 대한 제가 직접 경험한 그 사례를 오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지난 3일 동안에 20명에 달하는 확진자들을 보면서 느낀 점을 오늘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미국은 이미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됐기 때문에 제가 본 그 20명의 확진자들은 전부 오미크론이라고 제가 그렇게 가정을 했고요. 전에 있었던 델타나 알파에 비해서 이 환자들을 보니까 좀 차이점이 있는데 굉장히 좀 특이한 점들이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그거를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고요. 미국 전체 상황이 좀 심각해요. 일주일 만에 COVID 환자 입원율이 40%가 증가가 됐고, 더 충격적인 것은 백신 접종 대상이 아닌 5세 미만의 아이들이, 어린이들이 코비드 19로 인해서 병원 입원율이 팬데믹 이후 지금 최고치고요. 한 달 만에 2배로 급증이 됐다는 겁니다. 5세 이상 아이들은 지금 많이 우리가 소아 백신을 주고 있는데, 근데 5세 이하는 백신도 없잖아. 얘네들이 걸려가지고 지금 병원에 입원을 하고 있는데 지금 사상 최고치라는 거예요. 이거는 전에 델타나 알파에서 보지 못했던 굉장히 기이한 현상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 미국이요, 아주 지금 나눠져 있습니다. 미국의 25개 주가 바이든 행정부에서 그 백신 그 mandate, 의무화를 갖다 명령했잖아요. 행정명령을 불복해서 지금 소송을 지금 제기해가지고 한 일주일 내로 지금 미국의 슈프림 코트에서 이거에 대한 판결이 나올 것 같아요. 미국에서 이번에 판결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한국도 아마 영향을 받을 것 같고요. 그래서 참 이게 굉장히 큰 딜레마예요. 예. 정부 입장에서는 의료체제가 붕괴되는 걸 막기 위해서 가급적 많은 사람들이 이제 booster dose를 맞게끔 해야 되고, 그러나 또 백신을 반대하는 분들도 있고, 사실 그거는 이제 개인의 자유죠. 뭐 암에 걸려도 본인 치료하기 싫다면은 치료 거부하는 것도 우리가 다 accept 하는데 왜 백신에서는 왜 그걸 못하게 하느냐. 인간이 스스로 자기의 신체나 건강에 관한 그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그 고유한 주권이 있는데, 이렇게 대통령이 행정명령을 해가지고 모든 사람을 획일적으로 맞게 하는 게 이게 과연 합법한 것이냐. 이러한 딜레마가 지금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정부 입장을 들어보면은 확진자가 워낙 많아지고 의료 붕괴가 올 수가 있고 그걸로 인해 경제가 파괴되니까 그걸 막으려고 백신이라고 하는 안전장치를 가급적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주는 과정에서 이제 이런 갈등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1월 7일 날 뉴욕 주지사, 새로 뽑은 이번에 그 뉴욕 주지사 있죠. 캐시. 뉴욕주에 있는 모든 의료 종사자는 코비드 19 부스터 백신을 의무화한다고 발표를 했어요. 지금 제가 아는 동료 의사들 중에 1차, 2차 맞고 너무 아파가지고 booster dose는 죽어도 안 맞는다는 분들이 지금 몇 분 있는데 큰일 났습니다. 한 번이라도 메디케어나 메디케이드에서 환자를 보고 돈을 받은 적이 있는 의사들은 이거에 지금 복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뭐 저는 이미 12월 1일 날 booster dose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 직원들은 전원 다 booster dose를 맞았기 때문에 저희 가족도 다 맞았고 저희는 뭐 해당 사항은 안 되지만 오늘 제가 이제 나누고자 하는 이제 몇 가지 증례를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제 환자들 중에 COVID 19에 다 돌파 감염된 사람들이에요. 백신 미접종자는 한 명도 없고 1차, 2차를 맞고 걸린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booster dose를 안 맞고 1차, 2차를 맞았는데 확진된 사람이 있었고 1차, 2차, 3차 다 맞았는데 확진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먼저 1차, 2차, 3차 booster dose까지 맞고 확진된 사람들의 증세가 어땠는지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4명 이제 그런 환자가 있었는데 booster dose를 맞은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확진이 된 거예요. 근데 증세는 굉장히 경미하더라고요. 콧물과 코막힘이 주증세였어요. 약간의 두통. 그게 전부 다였어요. 그래서 왜 검사를 했냐고 물어보니까 요즘 그 자가 키트 있잖아요. 가족들이 그걸 사왔는데 콧물이 나오고 재채기가 자꾸 나와가지고 혹시나 해서 해봤는데 자기가 확진이 됐다고 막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고. 그래서 제가 그랬죠. 선생님은 이미 몸에 중화항체가 있기 때문에 몸이 알아서 스스로 고칠 겁니다. 그 백신 미접종자들이 병원에 가면 요즘 뭘 주죠? 항체 치료제 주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랬죠. 선생님은 이미 몸에 항체 치료제를 이미 맞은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booster dose를 맞았기 때문에 몸에 있는 항체가 알아서 고치게 되니까 특별히 거기에 대해서 약을 쓸 필요가 없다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문제가 1차, 2차를 맞고 booster dose를 맞지 않은 분이에요. 그 중에서 제가 사례 두 개를 뽑았는데 첫 번째 사례는요, 아주 특이해요. 50대 초반에 이제 한국 여성인데 전에 3년 전에 중풍이 왔었고 고혈압 환자예요. 그래서 1차, 2차를, 그러니까 2차를 화이자 접종을 8월 달에 맞았고 이제 booster dose를 안 받고 있다가 12월 초에 확진이 된 거예요. 확진이 됐는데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고 너무 상태가 안 좋아서 병원에 갔더니 병원에서 CT를 찍었는데 오른쪽 폐에 가서 한 5cm 정도 되는 이제 그런 그 폐렴이 발견이 되고 산소 포화도가 너무 낮아서 병원에서 입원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스테로이드 치료제, 렘데시비어 치료를 받고 이제 나온 거죠. 그랬는데 또 혈전이 생겨가지고 지금은 또 아스피린 325mg 아침 저녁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런 환자가 하나 있었고, 근데 참 특이한 게 그 식구가 4명이 있어요. 그 어머니가 있는데 나이가 많은 그 어머님이 그 집안에서 유일하게 booster dose를 맞은 사람이야. 4명이 똑같이 생활을 했는데 그 booster dose를 맞은 노인은 안 걸렸다는 거예요. 근데 booster dose를 맞지 않은 자기 동생하고 남편은 다 걸렸다는 거예요. 참 이상하죠. 그리고 1차, 2차를 맞은 지 몇 달밖에 안 돼.
한 5개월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된 걸 보면 지금 이 오미크론은 1차, 2차 접종만 가지고는 확산을 막지 못하는 것은 그건 분명한 것 같아요. 예전에는 델타나 알파 같은 경우는 1차, 2차 접종만 가지고 확산도 저지하고 중증 감염 다 예방할 수 있었는데 이 오미크론에 와서는 1차, 2차만 가지고 한 5개월 정도가 지나면은 안심할 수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50세 이상 되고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 booster dose 안 맞았으면 지금 빨리 맞으십시오. 제가 이 환자를 보고선 완전히 convince하게 됐어요. 아까 물론 3차까지 맞고 돌파 감염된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거는 70세 이상 노인들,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이었고 65세 이하에서 아직까지 booster dose 맞고 돌파 감염된 사람은 제가 아직까지 못 봤어요. 예. 그리고 설사 booster dose를 맞고 돌파 감염이 됐어도 증세가 워낙 경미해서 치료가 전혀 필요 없었다는 거. 두 번째 제 증례인데 이거는 저희 아는 그 친척이신데 이분이 닥터인데 JJ 백신을 맞고 나서 booster dose를 안 맞으신 거예요. 근데 그 집에 아들이 둘이 있는데 한 명은 booster dose까지 맞았고 또 한 명은 화이자 1차 맞고 부작용이 심해가지고 2차를 안 맞고 있었고 그 와이프 되시는 분은 booster dose를 맞으셨고 그리고 그 둘째 아들도 맞았어요. 근데 첫째 아들은 화이자 1차 맞고 나서 너무 부작용이 세가지고 2차를 안 맞은 거고 그 booster dose를 맞은 그 친척의 그 부인 되시는 분하고 둘째 아들은 확진이 안 된 거고 그 1차 접종만 하고 booster dose를 안 맞은 그 첫째 아들하고 그 친척분은 확진이 됐는데 그 친척분이 나이가 이제 50대 후반이거든요. 그분은 병원에 입원했어요. 폐렴이 와가지고 다행히 목숨은 건지셨는데 이걸 통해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알 수 있는 게 booster dose를 완료한 그 둘째 아들하고 1차 접종만 한 그 아들이 같은 방에서 거의 뭐 둘이 그냥 뭐 씨름도 하고 그렇게 굉장히 가깝게 밀접한 접촉을 했는데 booster dose를 맞은 지 얼마 안 되는 그 아들은 안 걸렸다는 거야. 왜 안 걸렸을까? 그 말은 뭐죠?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저지하기 위해서는 백신이 우리 몸의 점막에서 IgA 항체를 만들어야 돼요. IgA 항체를 만들지 못한다면, IgG 항체만 만든다면 중증 감염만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지 확산에는 도움이 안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이제 백신 그 반대론자들이나 무용론자들이 어떤 이론적 근거를 피냐면 COVID 백신을 맞아도 IgA 항체만 생기지 IgG 항체는 생기지 않기 때문에 그 소용없다. 제일 중요한 게 코 아니에요. 콧물에서 IgA 항체가 만들어져야죠. 우리가 백신을 맞고 나서 콧물에서 IgA 항체가 나와야지만 확산을 저지할 수 있는데 그 한 방에 있었던 그 둘째 아들은 왜 안 걸렸냐 이거야. 그리고 아까 그 첫 번째 케이스에서 그 booster dose를 맞은 노인은 왜 전 식구가 다 걸렸는데 왜 그 노인은 안 걸렸냐 이거야. 여러분, booster dose를 맞은 분들이 그렇게 확진자들하고 밀접한 접촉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확진이 되지 않은 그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그들의 비점막, 바로 그 콧물에 IgE 항체가 있다는 거죠. sars-cov2 바이러스를 중화하는 IgE 항체가 있었다는 것인데 과연 그것에 관한 과학적 근거가 있는가? 예, 제가 그것에 관한 논문을 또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다음번에 기회가 될 때 그 논문을 리뷰해서 백신이, 물론 모든 백신이 그런 건 아닙니다. 일부 백신이 비점막에서 IgE 항체를 만들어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예방 및 확산에도 도움이 된다는 결정적인 증거를 여러분들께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